해볼까? 와! 씨, 앞으로 간다. 와, 쩐다, 이거. 야, 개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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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씨. 대박사건, 대박사건. 와! 앞구르기! 소환사가 되었다! 린검사 앞구르기 생겼어요. 약팔이 아니요. 진짜 앞구르기 있다니까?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와, 내 약을 팔다니. 진짜 앞구르기 보여준다니까? 아니, 뭔 약을 팔아요. 아니, 씨, 앞구르기 생겼는데 보여줄게. 봐요. 잘 봐요. 다시, 다시. 봐! 아, 굴렀지? 봤죠? 앞구르기. 봤죠? 다시 보여줘? 오케이. 그 버그가 중첩돼서 생기는 이유인데, 첫 번째 기준 조건은 QE를 하면 요렇게 원래 보스를 봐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backstep 하면 요렇게 날아가잖아. 근데 이거를 지금 버그가 QE 횡버그가 있어가지고 QE를 빠르게 타버리면 타닥 하면 요렇게 앞으로 보게 돼요. 앞으로 보게 돼. 앞으로 보게 돼. 이 상태에서 backstep을 쓰면 뒤로 날아가거든요. 근데 연타로 탁탁탁 해버리면 앞으로 가. 이렇게 하면 앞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상해요, 버그가. 아픈데. 예. 아픈데. 얘는 아픈데. 아픈데고요. 근데 확률이 좀 있는데 얘는. 아, 이것도 빡센데. 오케이! 깡! <laughs> 아, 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 잘 안 나온다. 아, 나오긴 나오는데 잘 안 나온다. 와, 이거 안 되겠는데, 이게 얘는. 야, 앞구르기 안 할 것 같은데? 얘 왜 일로 가? <laughs> 얘 왜 일로 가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근데 솔직히 말하면 결론적으로 중요한 요지는 시점 버그의 불편함이에요. 요거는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이 버그에 대해서 뭐 장난스럽게 이렇게 얘기하긴 하지만 이게 되게 불편해요. 그리고 좀 있어서는 안 되는 버그이기도 하거든요. 그 이유는 그 저항을 하고 난 다음에 뒤로 노출된다는 게 제가 화면도 전환을 해야 되고 이것저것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저항을 하고 제가, 예, 딜로스도 물론 있겠지만, 딜로스도 있겠지만 딜로스가 아니고 뭔가 그 다음에 패턴이 있었으면 저항하고 나서 그 패턴을 하나 더 씹어야 될 때의 문제성이 도드라져 버리는 거죠. 하고 난 다음에 뭐 어디로 이동한다거나 뭐 그런 상황일 때도 방향성도 되게 안 좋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진짜 솔직히 좀 치명적이긴 해요. 솔직히 되게 치명적인 편이라 가지고 제가 이거를 장난스럽게 이렇게 찍고 웃기게 넘어가도 솔직히 되게 장난스러운 버그는 아닙니다. 되게 솔직히 엄청 심각한 버그야 이거는 진짜 엄청 심각한 버그. 연속적으로 썼을 때 한 80%가 지금 80% 정도? 지금 횡이동 시, 연속 횡이동 시, 연속 횡이동 시 정면을 보고 보스를 등지고, 그 다음에 검사 같은 경우는 해보면 한 50% 정도? 연속 횡이동 시 보스를 등지고, 투사는 한 30%인 것 같아요. 투사는 좀 적은 것 같아요. 연속 횡이동 시 보스를 등지고, 그 다음에 권사는 아마 있다고는 하는데 제가 권사 유저가 아니라서 모르겠다 정도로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와! <laughs> 빼그거 개쩐다 개쩐다.